자, 일렬로 놓여인 열 개의 빈 의자가 있다고 되어 있죠. 지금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개. 그래서 세 사람이 앉을 때 서로 이웃하지 않도록 한다. 그래서 확률을 구할 때 어, 열 개 중에서 우리가 세 개를 선택하는 게 전체의 경우의 수예요. 세 개를 선택해서 세 사람이 앉으는 거죠, 지금. 그치? 자, 그래서 그 다음에는 어, 우리가 분자가 되는 것은 이웃하지 않아야 돼요. 이웃하지 않으려면은 어, 의자를 세 개를 빼. 이렇게 세 개를 빼. 세 사람이 의자를 들고 있는 거야. 의자를 들고 가서 어디 어디 이제 이건 빈 의자이죠, 지금. 이 빈 의자 사이에 들어가서 의자를 들고 앉으면 돼. 어, 앉을 수 있는 곳은 어, 이웃하지 않아야 되니까 이 표시가 된 곳에 세 사람이 의자를 들고 가서 그 사이사이 앉으면 돼. 그치? 그래서 여기 이 표시가 몇 개 있냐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그래서 여덟 개 중에서 세 개를 선택해서 걔네들이 안 들, 들어가면 된다고. 어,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십, 구, 팔, 팔, 칠, 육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삼, 이, 육, 삼. 그래서 얼마가 돼야 돼? 삼십 분의 얼마야? 십사가 되겠죠. 그래서 구십 피를 한다는 것은 어, 삼십 분의 십사. 그래서 약분하면 삼이 되겠고요. 삼으로 하면 삼, 사, 십이, 삼, 일은 삼. 답은 사십이가 되겠네요.